안녕하십니까? 영상 강의의 새로운 시대, 카메라 마사지 효과 활용법 안내입니다. 카메라 마사지 효과는 사진이나 영상 촬영 시 피사체를 보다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한 다양한 기법과 기술을 의미합니다. 이러한 효과는 촬영하는 사람의 기술뿐만 아니라 카메라 장비와 조명, 후반 작업 등을 통해 구현될 수 있습니다. 교수자들의 수업 공개는 이러한 카메라 마사지 효과를 활용하여 영상 발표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예입니다. 이를 통해 교수자들은 자신의 강의 내용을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학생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적절한 조명은 카메라 마사지 효과의 핵심 요소입니다. 자연광을 활용하거나 인공 조명을 적절히 배치하여 교수자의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고 그림자를 줄여 얼굴의 윤곽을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강의 중에 교수자의 표정을 더욱 잘 전달할 수 있어 학생들이 수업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카메라의 각도와 거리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카메라를 약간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하여 촬영하면 더 신뢰감 있고 권위 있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적절한 거리에서 촬영하면 왜곡을 줄이고 교수자의 모습을 보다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법은 교수자의 영상 발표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렌즈 선택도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일반적으로 광각 렌즈보다는 망원 렌즈를 사용할 때 인물 촬영이 더 아름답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광각 렌즈는 피사체가 왜곡되어 보일 수 있지만 망원 렌즈는 피사체를 압축해 더 균형 잡힌 모습을 만들어줍니다. 교수자들은 이를 활용하여 강의 영상을 보다 프로페셔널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후반 작업을 통해 카메라 마사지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사진 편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피부톤을 보정하고 잡티를 제거하며 밝기와 대비를 조절하여 최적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작업은 촬영 후에도 계속해서 강의 영상을 개선할 수 있는 중요한 단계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수자의 포즈와 표정도 중요한 요소입니다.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면 영상 속에서 더욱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는 교수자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학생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수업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교수자들의 수업 공개는 카메라 마사지 효과를 통해 영상 발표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조명, 각도, 렌즈, 후반 작업, 그리고 교수자의 포즈와 표정 등 다양한 요소가 조화롭게 작용하여 강의 영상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술들을 잘 활용하면 교수자들은 보다 매력적이고 인상적인 강의를 제공할 수 있으며 학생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